조작을 안 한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하는 사람은 없다고요. 한 번 조작한 사람은 또 조작하게 돼 있습니다. 특히 그 조작으로 재미를 봤던 사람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안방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방TV의 본격 연예인 도전을 프로그램 그것이 알고 싶다입니다. 뽀록이 났습니다, 여러분. 뽀록이 제대로 났는데 이것을 또 어떻게 수습을 할지 아니면 또 이렇게 뭐 쌩을 까고 넘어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안방TV에서 여러분들께 여러 번 TV조선의 미스트롯 시즌2의 그 여러 가지 뭐 문제점들 그리고 방송통신위에 정식으로 진정이 받아들여져서 조사가 진행 중이라는 얘기를 드렸었는데요. 사실은 이 결과들이 3월 달에 이미 나왔어야 됩니다만은 여러 번 조사가 진행되면서 기한이 미뤄졌고 지지난주에 최종 결과가 나왔었죠. 그런데 그 최종 결과 내용이 뭐 딱히 특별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대로 넘어가는 것이냐. 물론 뭐 그 내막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명확하게 여러분들께 전달 드릴 만한 어떤 구체적인 근거가 없어가지고 영상 제작을 못했었는데요. 드디어 뽀록이 나가지고 찾아냈습니다. 자, 이게 저 찾아낸 자료에 의하면요. 고전에 미리 밝혔던 TV조선의 입장 내용과 이것이 언론에 보도됐던 내용을 한번 보시면요. 자, 여러분, TV조선이 이번에 제기됐던 미스트롯 시즌2의 공정성과 관련한 이 민원에 대해서 그 방통위가 접수하고 조사하고 그래서 그 결과를 답변한 것을 이렇게 기사로 냈습니다. 근데 이례적으로 TV조선에서 이 방통위 답변 내용을 각 언론사에 보내요. 발송을 합니다. 뭐 웬일인지 이렇게 뭐 발송한 이유를 보면 자신이 있어서 발송을 한 것 같아요. 내용이 별거 없었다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안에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TV조선은 방통위가 이 방송법 제4조에 따라서, 그러니까 방송 편성의 자유와 독립에 따라 방통위가 판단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니라고 결론을 내렸다고 했다. 다만 이 어린이 악성 댓글에 대해서는 행정 지도를 했다. 요 내용만 전하면서 보도자료를 보냅니다. 그래서 뭐 이 내용을 보면은 TV조선이 뭐 공정성 문제, 내정자 문제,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이제 출연진들에 대해서 뭐 컨셉이라든가 선곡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작진이 적극적으로 개입한 부분, 이런 것들은 아무 문제가 없다. 다만 우리가 유튜브에 이 아동 청소년들이 출연한 영상에 대해서 댓글 관리 안 한 거, 요거만 행정지도를 받았다. 뭐 별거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도자료를 낸 것이죠.
그러면서 TV조선이 이렇게 덧붙입니다. TV조선은 이날 공식 입장을 통해 방통위가 민원인에게 통보한 결과는 확인된 사실만으로는 공정성을 위반하였다고 인정하기에 부족하고 달리 공정성을 위반하였다고 인정할 만한 사실을 추가로 확인할 수 없었다고 답변했다고 말했다. 예, 아까 내용과 동일하죠. 근데 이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이 마지막에 이런 말을 이제 갖다 붙여요. 여기 보시면 미스트롯2 관련 공정성 의혹 제기에 대해 방송통신위원회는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고 결론 내리고 통보한 것으로 보인다고 해석했다. 어? 통보한 것으로 보인다고 해석했다. 뭔가 말이 길어지죠. 이 혓바닥이 길어집니다. 자, 여러분, 결론을 내렸다. 결론을 내리고 통보한 것, 이러면 끝인데 통보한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뒤에 또 해석했다가 또 붙습니다. 다시 말해서 통보한 것으로 생각된다고 생각한다. 이런 말이죠. 예. 이 왜 이렇게 이 혓바닥이 길어졌을까요? 천하의 아기가 왜 이렇게 혓바닥이 길어 후달리냐? 이 타짜의 명대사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자, TV조선이 이렇게 애매모호한 말로 마무리를 흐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십시오, 여러분. 요 내용을 쏙 빼고 보도자료를 낸 겁니다, 여러분. 이게 TV조선이 얘기하지 않은 방통위의 공식 입장문에 들어있는 내용입니다. 방통위는 공정성과 관련해 방송사의 정보를 직접적으로 조사할 수 있는 권한이 없기 때문에 행정부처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범위 내에서 TV조선에 자료를 요청했고 답변을 들었다. 확인된 사실만으로는 공정성을 위반했다고 인정하기 부족했다고 밝혔다. 뭐 별 차이 없는 것 같죠? 마지막에 한 문구가 딱 들어있습니다. 다만 방송 내용 측면에서 공정성 여부 검토가 필요할 수 있어 방심위의 진정서를 이첩해 처리하도록 했다고 덧붙였다. 방심위의 진정서를 이첩해 처리하도록 했다고 덧붙였다. 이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요, 여러분. 애초에 이 공정성 여부 부분은 방통위에서 심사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방통위하고 방심위가 있어요, 여러분. 방통위하고 방심위가 어떻게 들으면 비슷한 것 같은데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방통위는 정량평가, 방심위는 정성평가입니다. 그래서 있다 없다, 초과했다 미달했다 이런 것을 판단하는 것이 방통위고요. 해서는 된다 안 된다 하는 것이 문제가 되겠다 안 되겠다 이것을 판단하는 것은 방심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애초부터 이 공정성 문제는 방통위가 심사할 게 아니고 방심위가 심사하는 겁니다.
아동 청소년 권익보호 이 부분은 방통위가 하는 게 맞고요. 처음부터 그렇게 발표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방심위가 심사하는 게 맞는데 방심위는 지금 현재 여야 합의로 심의위원을 선정을 해야 되는데 심의위원들이 구성이 안 돼가지고 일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심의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 위원들만 구성이 되면 일사천리로 심의할 수 있도록 서류만 계속 모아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방통위에서는 자기들이 할 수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에서는 보니까 아동 청소년 이 권익보호 가이드라인에서 이 댓글 관리 못한 거 이거는 문제가 있네. 자, 이거는 행정지도 딱 이렇게 내린 거고, 그 다음에 정작 진상규명위원회에서 문제 제기한 공정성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제작진이 직접적으로 개입했던 부분들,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방심위에서 심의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런데 그것을 마치 방통위의 입장만 이야기해가지고 이거는 심의할 필요가 없다, 끝났다는 식으로 보도를 한 것이죠. 이 내용은 쏙 빠져 있었던 겁니다. 예. 아까 혓바닥이 길었던 이유가 그래서 나온 겁니다. 보인다고 해석했다, 통보했다, 결정났다고 얘기한 게 아니고 보인다고 해석했다고 얘기를 한 이유가 바로 이런 내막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점점 재밌어지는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우리가 파도 파도 끝이 없다, 양파 껍질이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방통위 조사 과정에서 새로운 조작이 또 밝혀집니다. 바로 이 내용인데요. 자, 이것이 방통위가 민원을 제기했던 진상규명위원회에 보내준 내용입니다. 여기 방통위에서 TV조선 측의 자료를 받아서 조사한 내용을 가지고 진상규명위원회에 답변을 한 내용이죠. 왜 10월 31일 마감일이 되기도 전에 미리 참가자가 홈페이지에 공지가 되고 프로필 영상들이 올라갔느냐, 31일까지 접수를 받고 합격자를 발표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이제 사전에 내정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을 제기했던 것이죠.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TV조선 측의 해명이 뭐냐 하면은, 접수를 다 받은 다음에 한꺼번에 심사를 해서 합격자를 발표하는 것이 아니고 1차, 2차, 3차, 4차, 5차, 6차에 걸쳐서 받은 사람들 중에서 몇 명 뽑고 받은 사람들 중에서 몇 명 뽑고 이런 식으로 뽑았다. 왜냐? 한꺼번에 다 해가지고 뽑으려면은 시간적으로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어떤 정해진 기준을 가지고 접수한 사람들 중에서 뽑고 접수한 사람들 중에서 뽑고 이런 식으로 뽑았다. 그러면서 이 자료, 이 표를 제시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대로 뽑았다면은 뭐 내정설 또 공정성 문제에서 벗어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 자료를 제출한 것이고, 방통위는 이걸 바탕으로 이제 판단했을 때 크게 공정성에 문제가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에요. 근데 이 표를 잘 들여다보니까 여기서 이제 웃기는 일이 발생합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이 표를 보면은 이 빨간색이 생겼다 없어졌다 하는 부분이 있죠. 합계가 전체 참가 접수자 숫자입니다. 7249명입니다. 그 중에서 112개 팀, 121명. 요거는 뭐 쌍둥이들도 있고 단체로 나온 파스텔걸스라는 요런 참가자도 있었기 때문에 요 숫자가 나오는 거예요. 팀은 112개 팀인데 사람은 121명. 그리고 합격률이 1.5. 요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다시 말해서 한 66대 1, 66.6대 1의 경쟁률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알고 계시죠? 미스트롯2가 시작할 때 오프닝 첫날 첫 방송, 여러분 방송을 보셨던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전체 2만 명의 참가자, 그리고 경쟁률 200대 1, 112개 팀의 트롯걸, 지원자 총 2만 명 중에서 200대 1이니까 역대 최다 지원자라고 이렇게 난리를 쳤습니다. 네, 2만 명이 참가를 했고 그 중에서 112개 팀을 뽑았으니까 200대 1의 경쟁률. 그런데 실제는 200대 1이 아니라 66.6대 1. 경쟁률을 한 3배 정도 뻥튀기 했죠. 뭐 10%, 20% 뻥튀기 정도는 그래도 여러분 참 뭐 물건 하나를 팔아도 남는 게 있어야 먹고 산다고 이해해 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10%, 15%가 아니고 3배를 뻥튀기를 합니다. 3배를. 예? 김성주 아나운서도 이 사실을 알았다면 이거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겠어요. 본인도 이거 물론 뭐 모르고 발표했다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 예. 근데 당연히 이거를 뭐 알고 이렇게 발표했다면은 이건 뭐 문제가 있을 거고, 예. 지금은 이제 알게 됐을 거 아닙니까, 이거를. 본인이 이런 허위 사실을 방송에서, 예? 대본 주는 걸 보고 읽었다는 거를. 7,000명 왔는데 2만 명 왔다고. 66.6대 1인데 200대 1이라고 얘기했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조작을 안 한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하는 사람은 없다고요. 한 번 조작한 사람은 또 조작하게 돼 있습니다. 특히 그 조작으로 재미를 봤던 사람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 미스트롯2 그리고 조작으로 결국 종영된 폐지된 아내의 맛, 이 프로그램의 제작에 책임을 맡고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여러분? TV조선의 서혜진 제작본부장이죠. 이분이 SBS에서도 스타킹 때 조작하고 심지어 조작한 거를 출연자에게 뒤집어 씌우려고까지 했던 그런 보도 내용들이 지금도 다 남아있지 않습니까? 절대로 여러분 한 번만 조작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조작한 사람은 또 조작하게 돼 있습니다. 그 유혹을 떨쳐내기가 그렇게나 힘든 겁니다. 특히나 조작으로 재미를 봤다면 말입니다. 여실히 드러나고 있죠.
아내의 맛에서 이렇게 조작하다가 결국 다 뽀록 나가지고 방송 종영하고, 그러면서도 지금까지 명확한 해명이나 뭘 어떻게 왜 조작했는지 여기에 대해서 사과도 없습니다. 심지어 시즌 종영이라고 뻔뻔스럽게 문을 닫았지 않습니까? 언제 다시 돌아올지 뭐 여지를 남기면서 프로그램을 덮어놓은 것이죠. 자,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미스트롯 시즌2에 제기됐던 여러가지 의혹과 공정성 문제, 또 제작진의 의도적인 관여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결론이 나지 않았습니다. 정확하게 TV조선이 문제가 없다고 얘기를 하는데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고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아직 심사조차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잠정적으로 결정난 것은 아동 청소년 권익보호에 관한 부분은 문제가 있다고 이미 지적을 받았고요. 행정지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서는 아직까지 방송심의위원회에서 심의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것이 정확한 팩트이고요. 이 과정에서 덤으로 참가 신청자 수를 조작한 내용이 또 밝혀진 겁니다. 무려 3배나 뻥튀기한 참가 출연자 수. 그리고 이 내용은 이미 100일화에 지금 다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방송에서 이렇게 2만 명이 참가했다, 200대 1의 경쟁률이었다, 이렇게 떠들어댄 것이 다 허위고 거짓말이었다는 것이 다 밝혀졌는데도 여기에 대해서도 또 아무런 사과도 없고 해명도 없습니다. 뭐 당연히 해명할 수가 없죠. 이거는 해명할 수가 없는 것이고 오로지 이제 사과하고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거를 뭉개고 있는 거죠. TV조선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납니다. 여러분 지금 아직 시작도 안 됐습니다. 이 함소원 씨와 관련된 아내의 맛 조작, 이것도 지금 진정이 들어가 있고요. 이거를 조사해야 될 것도 방심위입니다. 근데 지금 방심위가 조사를 안 하고 있기 때문이지, TV조선 이러다가 예능 시청률 올리려다가 방송국 날아갈 수도 있는 상황이 농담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냥 부풀리기로 막 이렇게 자꾸 의혹 제기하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결과로 나올 수 있는 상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게 조작의 정도를 넘어섰어요. 그래서 이런 조작으로 시청률을 올리는 사람을 과연 이렇게 보호하고 데리고 있을 필요가 있어서 TV조선이 데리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시청률 제조기라서 데리고 있다? 이런 조작으로 시청률을 올려도 된다면 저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시청률을 올리면 뭐합니까? 그 과정이 전부 조작인데. TV조선이 제작한 예능 프로그램들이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또 시청자들에게 재미를 줬던 것은 인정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이 다 조작되어서 시청자들을 기만한 것이라면 이거는 차라리 재미없는 것만 못하지 않습니까? 그냥 방송이니까 봐라, 뭐 공짜로 재밌는 거 봤으면 됐지. 저는 속았다는 마음에 오히려 화가 나지 재밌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줬다고 고맙다는 생각이 안 듭니다.
사실은 많이 고마워했어요. 특히나 뭐 다른 예능들은 모르겠지만 미스트롯 시리즈를 만들어서 이 트롯이라는 장르가 다시 주류로 나오게끔, 그래서 정말 많은 팬들을 가지고 있는 이 트롯이 다시금 조명받게 해준 이 부분의 공로에 대해서는 항상 제가 박수를 치고 고마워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미스트롯 때도 미스터 트롯 때도 여러 가지 뭐 문제점들이 있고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었지만 입을 다물고 있었던 게 뭐 조금의 허물이 있더라도 공이 크기 때문에 넘어가고 했던 것이죠. 근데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때 뿌리를 뽑지 못한 게 결국에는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그때 조작이 있었고 없었고가 아니라 그때 당시에도 미스트롯 시즌1 또 미스터 트롯 때도 여러 가지 의혹들이나 문제 제기할 만한 부분들이 많이 있었지만 거기에 대해서 여론이 공론화되지 않고 또 강력한 문제 제기가 없다 보니까 점점 점점 내성이 생겨가지고 이제는 조작을 하고도 그저 시간이 지나면 잊혀지지 않을까, 이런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만 늦었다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이 있습니다. TV조선은 지금이라도 빨리 이 사태에 대해서 정확하게 해명하고 거기에 대해서 책임질 수 있는 책임을 져야 될 사람에게 확실한 징계를 하는 것이 사태를 수습하는 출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렵게 경연을 통해서 무명생활을 청산하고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미스터 트롯 또 미스트롯 출연자분들에게 혹시라도 피해가 가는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앞으로의 프로그램 제작에 있어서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시청률만큼이나 방송 제작의 윤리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PD, 그런 연출자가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제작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방TV에 보내주시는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